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오늘 난지캠핑장에 왔습니다. 와! <laughs> 오늘 날씨가 굉장히 뜨거운데요. 그래서 제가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토시부터 선크림까지 잘 바르고 왔고요. 어, 제가 캠핑을 몇 번 해보긴 했는데 또 오랜만이라서 조금 설레기도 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좋은 추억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희가 두 시부터 입장인데 조금 일찍 오긴 했어요. 근데 벌써 이렇게 기다리는 줄이 있어서 저희도 빨리 짐 챙겨서 줄을 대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가볼게요. 일단 오시면 여기 안쪽에 끌차가 있어요. 그래서 끌차를 하나씩 챙겨서 제 짐을 실으면 돼요. 제가 짐을 좀 많이 챙겨오긴 했어요. 어. 브루스차랑 화로대고요. 그리고 먹을 음식 아이스박스에 담아왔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텐트도 가져왔고요. 이게 원터치라서 너무 편리합니다. 캠핑 장비이고요. 안에 콘센트랑 또 집게, 가위 등등 고기 먹을 때 필요한 장비들, 그리고 요 그릴이랑 수세미도 알뜰하게 챙겨왔습니다. 간식들이랑 제 이불, 그리고 안에 이제 갈아입을 옷 가져왔고요. 의자 두 개 가져왔습니다. 이건 테이블이고요. 숯이랑 햇반. 아, 이건 삼각대입니다. 다 똑같이 <laughs> 생겨가지고 만져봐야 알아요. 중요한 돗자리고요. 네, 이거는 에어 매트인데, 어, 그 텐트 안에서 이제 누워 있을 때 요 에어 매트를 깔면은 좀 폭신하면서 괜찮더라고요. 거의 이사 온 것 같은데 이게 기본 장비입니다. 저는 좀 적은 것 같아요. 마지막 음료까지. 바닥을 여기까지 와가지고 올려요. 오.
나름 집에서 일찍 출발한다고 했는데 다들 일찍 오시네요. 이게 아마 선착순으로 자리 배정이 돼서 일찍 오시는 것 같아요. 구경할 데가 없어가지고 별로 좋은 걸 못 샀어요. 조금씩 앞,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유, 십 분만 서 있었는데 너무 덥네요. 오늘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재밌게 갔다 와야겠죠?
예.
네. 아, 그리고 그 제가 장애인 할인으로 네, 하려고.
예, 예. 일단은
어, 혹시 근처 화장실 가까운 데는 아, 거기.
일 번이나 뭐 이쪽으로 가시면 개- 매점 이거 다 이쪽에 있고 개수대는 여기 있고.
아,
일 번.
아, 그럼 일 번으로 주세요. 에이 공일이요.
A 구역이세요.
네. 여기 복지카드. 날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어? 아, 그, <laughs> 아, 몰랐어요. <laughs> 들고 있는 거 봐도 몰랐어요. <laughs> 저희 자리에 도착했고요. 저는 에이 공일 자리를 받았습니다. 여기가 화장실이랑도 가깝고 저기 개수대랑도 가까워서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또 끝쪽이라서 크게 방해도 많이 안 받을 것 같고 자리 선택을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텐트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초 만에 폈어요. 일단 이렇게 펴고 이제 텐트가 안 움직이도록 밑에 못을 박아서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. 사실 텐트 설치하는 것보다 부속적인 일이 많아서 일단은 끝까지 안 박고 살짝만 띄운 상태에서 네 군데 모두 균형을 맞추고 마지막에 끝까지 팍 묶도록 하겠습니다.
음식물 쓰레기는 가축사료로 재활용되오니 종이, 일회용 용기, 나무젓가락 등은 꼭 제거 후 배출해주세요. 자연을 지키는 건.
이게 그늘 만들 수가 있어가지고 오. 이제 테이블이랑 의자를 좀 깔 예정. 원래 테이블이 이런 적이 없었는데 오늘은 이도, 이도 하나씩 빠지네요. 네, 일단 식사는 여기 앉아서 할 예정입니다. 이건 화로대고요. 아, 몇 번 썼던 흔적이 좀 있어요. 드디어 세팅이 딱 한 시간 만에 끝났습니다. 아, 지금 입술이 좀 마르는데. <laughs> 네, 그래도 이게 복작복작해서 설치한 것 치고는 나름 만족스럽습니다. 이 텐트도 있고 테이블이랑 의자도 있고 그리고 미리 미니 화롯대까지. 그래서 이따가 저녁에 맛있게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맥주가 근래 먹은 맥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한 시간 동안 세팅하고 땀 뻘뻘 흘리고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이게 또 아이스팩에 있다 나오니까 진짜 차갑고 너무 청량하고 너무 시원하고 너무 맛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하지만 맥주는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아, 너무 평화롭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평일이라서 그렇게 사람도 많지 않아가지고 여유롭고 조용하고 딱 힐링하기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 오, 이게 고양이들이 몇 마리 있어가지고 아, 여기가 저녁마다 파티가 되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.
어디가? 이따 봐, 안녕. 제 말을 들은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인사 나눴습니다. 자, 지금 한 바퀴 둘러보고 있는데 다들 너무 거창한 텐트가 많아가지고 제게 조금 초라해 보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다니면서 배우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. 제가 있는 뭐 이 인용 텐트장도 있고 뭐 사 인용, 뭐 팔 인용 이런 식으로도 있고, 오면서 봤는데 그 데크 형식으로도 있어요. 자갈형도 있고 데크 형식도 있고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, 어, 캠프파이어장이 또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긴 단체로 와서 캠프파이어 즐기면 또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저기 앞에는 바베큐 존이라고 해서, 어, 이렇게, 이렇게 주무시는 건 아니고 낮 타임, 저녁 타임 잡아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런 존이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난지 캠핑장은 잘 수도 있고 당일치기로 와서 뭐 맛있는 거 먹고 즐기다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감안하시면서 일정을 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한 바퀴 둘러봤고요. 앞에 있는 편의점에 왔습니다. 여기 편의점에는 진짜 없는 게 없는데요. 일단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나무 장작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저는 일단 가져왔고요. 혹시 이따 부족하면은 이따가 사도록 하겠습니다.